예수님께서 택하시는 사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행복하세요.
아멘.
그런데 행복하려면 누가 행복을 주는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영국의 신학교에서 설교학 시간에 이제 앞으로 나가서 설교할 학생들이니까 설교를 교육했다고 합니다. 가르치면서 한 번씩은 학기에 설교를 시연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학생이 아, 설교를 직접 하는 건 정말 못하겠는 거예요. 아, 듣기는 듣겠는데 내가 직접 설교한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 차례가 안 왔으면 좋겠다. 내 차례가 안, 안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 차례가 안 옵니까? 학기가 가면 오겠죠? 자기 차례가 된 거예요. 그런데 준비를 하나도 못했습니다. 수업 시간에 들어갔는데 모든 사람이 그 사람 차례라고 떠밀어서 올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앞에 테스트 받으려고 나갔던 것이에요. 앞에 딱 나갔더니 이 친구가 준비를 안 했으니까 할 말이 없을 거 아니에요. 가만히 있다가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할까 이렇게 쳐다볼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내가 무슨 말을 할지 여러분 아십니까? 아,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청년이 뭐라고 얘기할지 알 턱이 있겠어요? 그래서 모두 다 모른다고 했습니다. 고개를 이렇게 가로저었어요. 그랬더니 이 신학생이 뭐라 그랬느냐? 여러분들이 다 모르신다고 하니 말할 것도 없겠군요. 그리고 내려갔어요. 아, 교수님이 너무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아니, 설교를 하라 그랬더니 뭐? 여러분, 내가 무슨 말 할지 압니까? 모른다 그랬더니 그러면 얘기할 필요도 없겠군요. 그리고 내려가다니 너무 화가 나서 한 번 더 해라 그랬어요. 다음 주에 한 번 더 해. 이 학생이 다음 주가 돼서 또 나왔어요. 또 나와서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내가 무슨 말을 할지 여러분 압니까? 그랬더니 지난주는 모른다 그랬더니 전부 다 모른다 그랬더니 나갔어요. 그랬더니 이번에 학생들이 또 그런 말을 하면은 이번에 모두 다 안다 그러자. 그래서 모두 다 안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다 아신다고 하니 말할 것도 없겠군요. 그리고 다 나갔어요. 아, 교수님이 진짜 화가 났어요. 다음 주에는 제대로 한 번 더. 그래서 뜻하지 않게 세 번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주가 됐어요. 이번에 학생들이 미리 짰어요. 첫 주에는 모른다 그랬더니 말할 것도 없겠군요. 그리고 나갔고, 둘째 주는 안다 그랬더니 모두 다 다 아니 말할 것도 없겠군요. 그리고 나갔고, 그랬더니 그러니 반은 안다 그리고 반은 모른다 그러자. 이렇게 짰어요. 아니나 다를까 이 학생이 또 설교하러 올라와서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주는 내가 무슨 말 할지 압니까? 그랬더니 미리 짠 대로 반은 안다 그리고 반은 모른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학생이 뭐라 그러냐면, 여러분 반은 안다고 하고 반은 모른다고 하시니 모르는 사람은 아는 사람에게 가서 물어보십시오. 아, 그리고 또 나간 거예요. 그런데 교수님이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게 참 명언이에요. 모르는 사람은 아는 사람에게 가서 물어보십시오. 그래서 이 말이 영국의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는 전도지에 실렸다 그래요. 모르는 사람은 아는 사람에게 가서 물어보십시오. 여러분, 행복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은 아는 사람에게 가서 물어봐야 되는데 행복에 대해서 진정 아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행복하게 되는 길을 아는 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셨어요. 우리 주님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주님께 나와서 주님이 주시는 멍에를 메고 주님을 따르면 마음의 평안과 쉼을 주실 거다. 내가 걱정하고 염려하지 말고 주님께서 주시는 대로 살아라. 그걸 메고 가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행복하게 해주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지위가 높으나 지위가 낮으나 이런 것으로 행복하지만 영원한 행복을 얻는 데는 지위나 소유나 이런 게 그다지 큰 영향을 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행복한 사람은 주님을 따라서 주님 말씀을 그 따라서 사는 길, 주님께서 인정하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진정 주님이 주시는 행복을 소유하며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어떤 기준으로 사람을 선택해서 그 사람을 쓰셨는지 오늘 말씀은 많은 우리들에게 생각할 점을 줍니다.
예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앞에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택하셨던 것 같아요. 여기 여러분들 다 주님이 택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의 가능성을 보시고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계층 간에 굉장히 갈등이 많고, 많고 태어나면서부터 내가 속한 그 지역이, 속한 데가 분명한 나라가 있는데요. 인도 사람이에요. 인도 사람들은 카스트 제도가 있어가지고 한평생 그 굴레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인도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구두 닦는 사람, 어떤 사람은 더 높은 일을 하는 사람, 이렇게 나뉘어져 있대요. 인도에서 살면 구두밖에 못, 닦, 못 닦을 사람이 공부도 하고, 그래서 한국에 스카우트 돼서 우리나라에 왔어요. 한국 와서 일을 하는데, 아, 그 일하는 데에 문제가 생겼어요. 뭐냐? 이 사람은 카스트 제도에서 아주 낮은 사람인데 자기 밑에 부하직원이 들어왔는데 그 나라에서는 아주 양반인 사람이 들어왔던 거예요. 그러니 이 상사는 괜찮은데 그 부하 직원은 정말 거기서 일할 맛이 안 나는 거예요. 자기네 나라 돌아가면은 저 사람은 내 밑에서 내 구두나 닦고, 닦고 있을 사람인데 여기 와서 자기를 명령하니 일의 능률이 오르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일을 하다가 이제 자기네 나라도 둘 다 돌아가게 됐어요. 같은 비행기를 타게 됐어요. 아, 그런데 상사였던 사람은 끔찍한 일이 벌어졌, 벌어졌던 거예요. 비행기 타자마자 지금까지 상사에서 완전히 카스트 제도로 돌아가서 부하가 되고 하인이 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미래가 불확실할 때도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잘 살아보려고 하지만 태어나면서부터 신분이 정해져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마도 상처가 되고 영원히 하나가 될 수 없을지 모르겠어요. 예수님께서 태어나, 예수님께서 태어나셔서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그 당시 사, 사, 사회에도 이러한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태어나자마자 신분이 정해졌습니다. 상류층과 하류층들이 서로 얼굴을 맞대고 살아갈 일은 거의 없었던 것이에요. 사회가 굳어지고 그러면 점점 이러한 일이 많이, 많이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을 택해서 쓰실 때 다른 사람들이 상대하지 않는 하류층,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돌보지 않고 외롭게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은 제자를 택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사람들의 생각을 과감하게 파괴하셨던 분이 바로 누구냐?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은 직업이 고상하거나 신분이 높거나 그런 사람도 아니었어요. 학문을 높이 그 고양시켰거나 아니면 표준말을 사용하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라 갈릴리 바닷가에 어부를 많이 택하셔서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서양 주석가 바클레이는 아주 가난하진 않았지만 노동자 이런 사람들을, 단순 노동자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이 택하셔서 제자로 삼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택하여 세운 사람은 때때로 보잘것없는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택하셔서 세상을 움직이는, 또 세상에 아주 힘있고 지혜가 많은 사람들이 한 것보다 더 위대한 일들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마치 미켈란젤로가 버려진 돌을 가지고 그 안에서 다비드라는, 다윗이라는 사람의 얼굴을 그려내서 다윗상을 조각해서 만들어 냈듯이 예수님도 어떤 사람을 보실 땐 아, 저 사람이 앞으로 훌륭한 사람이 되겠구나, 미래의 가능성을 보시고 부르시고 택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미켈란젤로가 다윗상을 만들 때 이 다윗의 얼굴을 크게 만들었어요. 다윗의 손도 몸에 비해서 크게 만들었어요. 왜 얼굴과 손을 크게 만들었냐면 이 미켈란젤로는 이게 앞으로 유명하게 될 거다. 그러면 전시가 될 거다. 높은 자리에 전시가 될 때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쳐다보려면 얼굴이 잘 안 보이게 될 거다. 손이 잘 안 보이게 될 거다. 그래서 얼굴과 손을 크게 만들어야 되겠다. 실제로 이 다윗상을 보면은 얼굴과 손이 크다고 합니다. 장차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 아주 훌륭한 사람입니다. 장차 미래를 내다보고 그 사람을 택하는 예수님은 참 귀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님께 더 마음을 두고 가까이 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너는 시몬이니 장차 게바가 되리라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시몬은 갈대이고 게바는 반석입니다. 너는 지금 갈대와 같으나 앞으로는 장차 반석과 같은 존재가 될 거다 하는 것이에요. 여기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붙잡고 축복하여 주시되 흔들리기 쉽고 모두가 완전하지 않지만 주님이 붙잡아 주실 때는 우리의 일이나 사업이나 가정이나 우리의 자녀들이나 반석이 되게 하시리라 하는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슈틸리케 감독 아시죠? 우리나라 국가대표 축구 감독입니다.
이 축구 감독은 선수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참 남다른 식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모두 다 반대하고 모두 다 생각지도 못한 사람을 국가대표 공격수로 뽑아가지고 이정협이라는 선수를 세웠는데, 아, 이 선수가 이 감독에게 보답하듯이 정말 몇 골을, 골을 넣었던 것이에요. 근데 놀란 건 이 이정협 선수가 상무 선수인데 이 상무팀의 감독조차도 어, 뭘 걔를 국가대표 공격수로 뽑았어? 하고 놀랄 정도인데 이 슈틸리케 감독이라는 사람은 그 사람을 유심히 보고 계속해서 보고 조금만 발전시키면 훌륭한 공격수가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를 세웠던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을 볼 때, 자녀를 볼 때, 또 어떤 일을 할 때 눈에 있는 것만 보고 판단을 하지 마시고 이 사람이 앞으로 얼마나 크게 될지 믿음과 신념을 가지고 그를 택한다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그를 세워주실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러신 분이에요. 당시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 예수님이 선택하신 사람을 선택하신 기준이 마음에 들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라 하냐면 저 예수라는 사람은 세리들과 그리고 비루한 사람들과 함께 다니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비우셔, 비웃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때때로는 이렇게 제자들을 남루하고 배우지 못한 사람들도 택했지만 때때로는 배운 사람들도 택하셨어요. 사도 바울 보세요. 얼마나 많이 배웠어요. 얼마나 학식이 높았어요. 당시에 최고의 학부를 나왔던 사람이 이 사도 바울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생각하시기에 조금만 변화시키면, 조금만 쟤를 격려하시면, 격려하면 아, 저 사도, 사도 바울이 변해서 훌륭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고 책도 많이 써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성경 내용을 전하며 이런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예수의 마음을 심어 넣어주고 선택해서 그를 불렀어요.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실망시키지 않고 신약 성경의 많은 부분을 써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교를 체계화시켰던 것입니다. 미국의 세계적인 부흥사 무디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무디는 초등학교밖에 나오지 않았지만 미국 역사상 성령운동을 아주 대단하게 일으켰던 미국의 교회를 부흥시켰던 사람으로 우리가 칭송을 받고 있는 사람이 무디입니다. 이 무디는 어땠느냐? 평소에 교회 생활이 엉망이었다 그래요.
설교 시간에 목사님이 성경을 찾아라 하는데 성경 어디를 찾아요? 요한복음을 찾자 그러면 여러분 요한복음이 어디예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네 번째 신약성경 네 번째가 요한복음이잖아요. 그런데 요한복음 몇 장 몇 절을 찾으십시오. 그러면은 이 무디는 그 얼마나 엉망으로 다녔는지 요한복음이 신약에 있는 것도 몰라가지고 책을 읽다 보니까 뭐라고 표현, 그 표현 그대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창세기부터 침을 묻혀서 <laughs> 창세기부터 침을 묻혀서 책장을 넘기면서 요한복음까지 가가지고 어디인지 모르니까 왔다 갔다 하다가 찾았다라는 거예요. 제가 학교에서 교목을 있을 때 그런 일이 많아요. 아이들에게 성경을 요한복음 몇 장 몇 절 읽겠습니다 그러면 성경 모르는 애들은 이렇게 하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막 찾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없으면 안 나오면 거꾸로도 막 찾아요. 그러다가 목사님이 말씀을 읽으면 아무데나 탁 펴가지고 읽는 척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사람이 누구였느냐? 바로 무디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무디를 들어 쓰셨습니다. 성경학교 입학도 거절받고 친구들에게도 왕따를 당했던 무디이지만 이 왕따를 당하면서 그래도 순수한 마음을 가져가지고 마음이 외롭고 힘들 때 주님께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했을 때 사람들에게는 어리석게 보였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그 사람이 뭐로 보였느냐? 희망의 재료로 보였던 것이에요. 그를 조금만 격려하면 훌륭한 일꾼이 되겠지. 하나님이 들어 쓰셔서 그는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해서 기쁘게 일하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또한 순종하는 자를 택하셨습니다. 이 제자들은 오늘 말씀을 보니까 나를 따라오라 라고 할 때 제자들이 여기 보니까 모두 다 따라 나섰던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 길이 어디라고 그냥 따라 나섭니까? 그런데 순종해서 따라 나섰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저희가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순종은 명령을 받았을 때 머뭇거리지 않고 그냥 따라 나서는, 오직 명령에 아멘 하고 나서는 것이 순종입니다. 모세가 순종할 때 하나님이 그를 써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떠나라고 명령하셨을 때 떠나서 순종했을 때 그는 열국의 아버지가 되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부흥회 때 갑자기 마음속에 하나님께 설교를 듣다가 교회에 헌금을 크게 해라 라는 마음이 들었대요. 그래서 옛날에 천만 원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결심을 하고 하나님 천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 천만 원이면 한 일억 원도 넘을지도 몰라요. 그렇게 결심했다 그래요.
그런데 부흥회가 끝나고 설악산에 놀러 갔는데 천만 원은 좀 많은 것 같이 느껴지더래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하나님, 천만 원은 좀 너무 많지 않아요? 제가 백만 원만 할게요. 이런 마음을 속으로 이렇게 갖고 있었다 그래요. 아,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이 다리들이 있었는데 다리들이 이게 썩은 다리가 많았어요. 그 생각을 하는데 썩은 다리를 탁 밟아가지고 발이 쑥 빠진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너무 놀래갖고 하나님 농담도 못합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마음 주신 거는 그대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시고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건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나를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른 사람을 선택을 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이 부르실 때 마태복음 사 장 이십 절에 보니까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았다. 그물은 자기의 생계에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그물이 없으면 고기를 못 잡잖아요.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또 옆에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를 쫓았는데 뭘 버려두고 쫓았다고 나와 있느냐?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배와 어, 고기를 잡는 사람이 배를 버렸어요. 또 하나는 부친을 버려두고 부모를 버리고 따랐다고 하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배보다도 그물보다도 나의 부모님보다도 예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그가 세상을 지으셨기 때문에 그가 원하는 건 다 내가 따르겠습니다. 세상 모든 걸 포기해서도 주님을 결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걸 다 버리라는 얘기 아니에요. 세상 모든 것보다 주님을 제일 우선으로 삼으십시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제자 중에 또 하나가 주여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으라. 여러분, 어떠한 희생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은 땅의 일보다 하늘의 일을, 육신의 일보다 영의 일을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제가 이렇게 목사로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만 초등학교 때 어느 때는 땅만 바라보고 다닐 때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땅을 바라보고 가다가 당시에 큰 돈을 주셨어요. 아, 초등학생 때 큰 돈 주시니까 그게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육 개월 동안 땅을 쳐다보고 다녔어요.
땅에 또 가면 또 돈을 주지 않을까. 그러다가 땅만 쳐다보고 가다가 앞에 전봇대가 있는 걸 몰라가지고 캉 전봇대에 부딪히고 나서 정신이 번쩍 났어요. 그래서 다시 앞을 보고 다니게 됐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일을 땅만 보고 육신의 일을만 바라보고 가다가 아프거나 사업이 부도나거나 어떤 일일 때 정신이 나갔고 그때 비로소 하늘을 쳐다보는데, 여러분 평소에도 하늘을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평소에도 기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자들을 사랑하시며 하나님이 힘을 주십니다. 베드로는 자기 고집을 포기하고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았을 때 주님께서 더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랬을 때 주님의 방법을 따랐을 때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았는데 고기가 그냥 메어 터지게 백오십삼 마리라고 적고 있어요. 잡았습니다. 내 생각을 버리고 주님이 주시는 멍에를 메고 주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감당할 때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주시고 주님이 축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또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부르십니다. 성경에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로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어라. 잠언 육 장 팔 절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 말씀이에요. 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던지고 있는 베드로를 부르셨던 거예요. 안드로를, 안드레를 그 현장에서 부르셨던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한 마리도 놓치지 않으려고 그 김을, 그물, 그물에 그 구멍 뚫린 데를 깊고 있을 때 부르셨던 거예요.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찾고 부르시는 거예요. 놀고 그리고 아무 일 안 하는 사람을 부르시는 게 아니라 뭔가 열심히 일하는 자를 조금만 데려다가 쓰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구나 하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다윗도 열심히 목, 양들을 칠 때 하나님이 다른 형들이 잘생긴 형들이 많았지만 그 형을 부르시지 않고 열심히 일을 감당하는 이 다윗을 부르셔서 왕으로 삼아 주셨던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위대한 일들을 많이 한 사람들을 보면 다 자기 일들을 잘 감당한 사람이었는데 링컨은 대통령이 되기 전에 우체국 수사였다 그래요. 스티븐슨은 증기기관차를 만들었던 이 스티븐슨은 화부의 일을 감당하다가 에디슨은 신문팔이었고 무디는 구두수선공이었고 다윗은 목동이었고 엘리야는 말씀을 전하기 전에 농부였고 아모스는 잠업자, 잠업을 하는 사람이었고 베드로는 어부였고 사도 바울은 천막을 만드는 사람이었고, 여러분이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듣는 예수님은 바로 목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놀고 먹는 사람이 아니라 일하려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쓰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명예와 권세만을 바라시고 일하지 않고 기회만 보는 기회주의자를 택하지 않으시고 앞만 보고 열심히 나아가며 일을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오늘도 택하십니다. 자기의 맡은 그 일들을 묵묵히 감당하며 열심을 다할 때 하나님이 그를 써주시고 그를 높이 들어주십니다. 우리 사람이 지혜를 가지고 살아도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지혜를 부으시고 부으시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더 잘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능력이 많다고 해도 자기 수단과 방법을 쓰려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현재는 조금 부족하지만 앞으로 가능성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또 지체 없이 주님이 말씀하실 때 따르고 순종하는 사람, 삶의 우선순위를 가족과 부모도 물론 중요하지만 주님을 먼저 최우선으로 두고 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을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주님을 위해서라면 나를 포기하며 희생함으로 최선을 다하는 사람, 이렇게 쓰셨는데 이렇게 하나님이 택하시는 사람은 택하실 때 반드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세요. 하나님의 음성 듣고 여러분 주님께로 따라 나서며 행복한 길을 나아가는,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참 행복을 누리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